예, 감나무 정전을 전정을 하겠습니다. 원래 이 감나무는 예, 이 년생인데요. 작년에 심었는데 저 앞에 있는 감나무, 단감나무하고 너무 가까이 심어서 오늘 옮겨 심었습니다. 참고로 나무를 심을 때는 한 삼 점 오 미터 이상 충분한 간격을 두고 나무를 심어야지만이 그 나무가 전정을 하고 또 관리를 잘해서 성실한 나무를 키울 수가 있습니다. 간격이 너무 짧으면은 에, 폭이 너무 좁아서 나중에 나무가 에, 단감나무 같은 건 뭐 삼십오 년, 백 년 된, 백 년까지도 자라거든요. 그래서 처음에 심을 때 좀 간격을 한 삼 점 오 미터 이상 두고 심는 게 중요합니다. 자, 이제 옮겨 심은 이 이 년생짜리 단감나무를 정전을 하겠습니다. 예, 주 가지를 보통은 일곱, 여덟 개를 주 가지를 남겨둬야 됩니다. 그런데 아직 가지가, 주가지가 형성이 안 됐기 때문에, 자, 이 가지하고 가지를 이걸 키울 겁니다. 이 가지, 그 다음에 두 개, 이놈하고 하나, 두 개, 그 다음에 세 개, 세 개, 그 다음에 네 개, 네 개, 그 다음에 뭐 다섯 개, 나머지는 지금 이 위에 올라가 있는 이것은 아주 상향지, 위에 올라가 있는 것은 상향지이기 때문에, 예, 잘라줘야 됩니다. 그래서 이거는 잘라주겠습니다. 정전 가위로 <laughs> 좀 힘드네요. 예, 한 번 더 집어 보겠습니다. 예, 잘랐습니다. 자, 상향 위로 향하는 가지는 잘라줘야 됩니다. 자, 이것도 위로 향해서 완전히 상향지는 무조건 잘라줘야 됩니다. 자, 혹시라도 내년에 에, 가지를, 주 가지를 일곱, 여덟 개를 키워야 되기 때문에, 예, 일단 이만큼 잘라서 내년에 주 가지를 하나 여기서 더 받겠습니다.
잘라주고, 그 다음에 이것도 에, 잘라줘야지만이 가지가 옆으로 나오겠죠. 상향지기 때문에. 그래서 한 이 정도 잘라서 내년도에 새로운 가지를 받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것도 너무 <clears throat> 위로 가겠습니다. 이것도 상향지라 일단은 이 정도 잘라서 새로운 가지를 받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것하고 이것도 겹치는데 일단 이놈은 왕성하게 클 확률이 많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완전히 잘라줘서 이 가지를 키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거, 이거는 이제 약간 이 크립으로 눕혀 가지고 가지를, 예, 이 가지를 키워야 되겠죠. 이 가지를 키워야 되기 때문에, 자, 이 가지에서 주가지를 이놈하고 이놈하고 두 개, 두 개를, 어, 키우, 내년에 봐서 키우겠습니다. 자, 이 정도 해주면은, 예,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단감나무 이겁니다. 이것도 단감나무인데 삼 년짜리인데, 예, 이건 주가지를 이거 주가지로 키워야 되겠죠. 예? 주가지로 키우면 맨 끝에, 끝에 한두 개만 잘라줍니다. 이렇게 계속 커 나갈 수 있도록. 자, 이것도 주가지로 키워야 되기 때문에 이런, 이런 그대로 놔두고, 에, 위로 된 것만 잘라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밑에 일단은 놔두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다섯, 여섯 개 이렇게, 예, 키워야 되기 때문에, 자, 이거는 지금 벽이 있어서, 예, 잘라주기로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너무 간격이 너무 올해 열매가 열렸습니다만은 간격이 너무 좁아서 이건 잘라줍니다. 그 다음에 이 가지를 주가지로 키워야 되기 때문에 에, 이쪽에 지금 너무 가지가 이게 이것보다 커질 확률이 많습니다. 그래서 이 가지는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 가지도 어, 두고 봐서 가지를 키워야 되기 때문에 일단 놔둬 보죠. 그 다음에 이 안쪽에 있는 이런 것들은 위로 치솟는 가지는 완전하게 잘라줍니다.
그 다음에 이렇게 이 가지, 이 가지를, 이 가지하고 이 가지 두 개 중에서 에, 간격이 주가지로 키워, 키워야 되는데 간격이 좀 좁아요. 그래서 이놈을 잘라주기로 하겠습니다. 간격이 좁으니까 이거를 가운데, 자, 일단은 이것도 어, 이건 삼 년생인데 아직까지 주가지가 충분하게 성장이 안 됐습니다. 그래서 주가지를 성장시키도록 그렇게 해야 됩니다. 그러면 이것도 이제 클립으로 잡아줘야 되겠네요. 이 클립으로 이렇게 잡아주고, 그 다음에 이것도 이놈이 이쪽으로 가도록 이것도 이 클립으로, 이 클립으로 이렇게 잡아주고, 아, 이 감나무도 단감나무인데, 에, 삼 년째 돼가지고 올해 열매 하나 열렸습니다. 이게 나무가 보니까 전, 전정을 안 해줘 가지고 완전히 나무가 위로 상향지 전부 꼭대기로 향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주 가지를 잡아줘야 됩니다. 주 가지를 일곱, 여덟 개 남겨놓고는 다 잘라내야 됩니다. 그래서 이거는 에, 일단은 전부 위로 올랐기 때문에 과감하게 다 잘라서 에, 밑으로 가지가 일곱, 여덟 개 주 가지가 하향지로 어, 삼 미터, 삼 점 오 미터 이하로, 예, 주 가지가 뻗어서 가도록 이렇게 나무를, 예, 잡아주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지금 현재 이 가지는 다 위로 올라가 가지고 육십 도 이하로 내려가야 되는데, 이거는 과감하게 여기를 잘라 가지고 여기를 잘라줘서 이 밑에 가지를 키워서 밑으로, 예, 삼십 도, 육십 도 이 정도로 쭉 자라가도록 이렇게 가지를, 예, 주가지를 만들어 줘야 됩니다. 그래서 이걸 잘라 주겠습니다. 이걸 잘라 주고, 이것도 예, 전부 다 위로 막 구십 도 가까이 이렇게 올랐기 때문에 이것도 과감하게 여기를 잘라 가지고 잘라주고 이놈이 이쪽으로 뻗지도록 이렇게 만들어 줄 겁니다.
그 다음에 이 가운데 이놈은, 예, 가운데에서 이 자라기 때문에 햇빛을 못 받습니다. 그래서 과감하게 이 가지는 없애줍니다. 가운데 거는 없애주고, 그 다음에 이것도 지금 예, 각도가 너무 높으죠. 각도가 너무 높아서 육십 도 이하로 하기 위해서는 주가지를 다시 키워야 됩니다. 그래서 이걸 주가지로 키우, 키우, 키우고 키우기 위해서 여기를 잘라 주겠습니다. 이쪽을, 여기를. 그 다음에 이것도 각도가 너무 <sighs> 예, 각도가 너무 어, 육십 도 이상 올라갔기 때문에 이것도 과감하게 여기를 잘라, 여기를 잘라 줘야 되겠네요. 여기를 잘라 가지고 이 가지가 뻗어나가도록 주가지로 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뒤쪽에 뒤쪽에 이것도 예, 주가지로 이거 하나하고 이거 두 개, 두 개를 주가지로 키우고 나머지는 여기를 잘라서 과감하게 여기를 잘라 가지고 과감하게 나무를 없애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는 지금 <clears throat> 손, 예, 손 가위로는 두꺼워 가지고 안 잘라지고 톱을 이용해서 어, 나무를 전전을, 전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나무를 과감하게 잘라냈습니다. 예, 단감나무 같은 경우는 이제 수형을 어렸을 때 수형을 잘 잡아줘야 됩니다. 예, 나무 주 가지를 일곱, 여덟 개 정도 남겨놓고 그 주가지가 계속 물 흐르듯이 육십 도 정도 간격으로 육십 도 이하로 쭉 뻗어나가도록 그렇게 수형을 잡아서 예, 정전을 해야지만이 예, 감도 많이 열리고 또 따기도 쉽고 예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<laughs> 과감하게 잘라내 버리고 이제 내년에 봐서 이제 그 굵게 나오는 나무, 나무를 주 가지로 해서 쭉 키울 겁니다.